십오 장 시작.
아, 지금 시작하는 거야?
어, 이번에는 하시다가 좀 버벅거리는 사람 가장 많이 한 사람 쟁반 맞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그거 뭐지?
창세기 십오 장 시작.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여호와께서 환상 가운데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이다. 내가 너에게 큰 상을 줄 것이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러니 다마스커스 사람인 제 종 엘리에셀이 제 모든 재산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아브람이 또 말했습니다. 주께서 저에게 아들을 주지 않으셨으니 제 집에서 태어난 종이 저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이는 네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이 아니다. 네 몸에서 태어나는 자가 네 재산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clears throat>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아라. 셀 수 있으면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네 자손들도 저 별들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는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낸 여호와이다. 내가 너를 이끌어낸 것은 이 땅을 너에게 주기 위해서이다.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제가 이 땅을 얻게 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삼 년 된 암송아지 한 마리와 삼 년 된 암염소 한 마리와 삼 년 된 숫양 한 마리를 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산비둘기 한 마리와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도 가지고 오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주께 가지고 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동물들을 죽인 다음에 그 몸통을 반으로 갈라 서로 마주보게 해놓았습니다. 하지만 새들은 반으로 쪼개지지 않았습니다.
솔개가 죽은 동물들을 먹으려고 내려왔습니다. 아브람이 새들을 쫓아버렸습니다.
해가 지자 아브라함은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잠든 사이에 어둠이, 어두움이 몰려왔으므로 아브라함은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잘 알아두어라. 네 자손은 나그네가 되어 낯선 땅을 떠돌게 될 것이다. 그 땅의 자손들이 네 자손을 종으로 삼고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그러나 네 자손을 종으로 삼은 그 나라에 내가 벌을 주리니 네 자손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 나라에 나오게 될 거다.
아브람아, 너는 오래 살다가 편안히 평안히 네 조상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네 자손을 손자의 손자 때가 되어야서야 되, 돼서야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이것은 아모리 사람들의 죄가 아직은 벌을 받을 만큼 크지 않기 때문이다.
해가 져서 매우 어두운데 갑자기 연기가 나는 화로와 타오르는 횃불이 나타나서 반으로 쪼개놓은 땅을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그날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내가 네 자손에게 이집트의 강과 저 큰 강 유프라테스 사이에 땅을 주리니.
이 땅은 겐 사람과 그니스 사람과 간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로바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가르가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이다. 창세기 창세기 십오 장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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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근히 이게 충격이 있죠?